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부엉이 김도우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장중 이슈 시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상당히 좀, 어, 우리가 느낄 수밖에 없는 중동 리스크 발생으로 크게 빠졌으나 오늘 미국 증시 상승 마감으로 인해서 국내 증시 역시 갈 길은 아직 못 잡았지만 그래도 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예, 반발력이 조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중동 리스크는 오늘 끝난 건 아닙니다. 끝난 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어떤 어, 모멘텀, 일단 말 그대로 실적 물질적인 충돌이 일어났던 부분이 한번 나왔었고요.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부분의 중간에 아직 확정된 뭐 말 그대로 공격이 없었기 때문에 어, 무력적인 충돌이 추가적으로 더 일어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부분은 나와야 시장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어제 단기적인 하락이 나오고 오늘은 좀 지지 흐름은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악재 모멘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거는 역시, 어, 조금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서 전환돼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우리 시장 조금 더 탄력적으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우리 시장이 왜 빠지고 있냐, 왜 이만큼 더 빠지고 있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미국 시장보다 더 크게 흔들리냐라고 하면은 유일한, 어, 지정학적 리스크를 안고 있는 나라이고, 역시 미국과의 동맹관계, 그리고 이란과의 북한과의 관계적인, 어, 핵에 대한 그런 서로 상호관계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역시 어, 우리가 직접적으로 인지하기보다는 다른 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를 그렇게 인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리스크로, 어, 작용될 수밖에 없다. 뭐 우리 증시만 흔들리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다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뭐 좀 시장에 대한 불안 요소는 아직까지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워낙 우리 시장이 많이 빠졌다가 이제 올라가려는 타이밍에서 또 사람 힘 빠지게 하는 흐름이 <laughs> 있다라는 거, 예, 그것만 생각하고 대응만 잘해주면 됩니다. 제가 계속 현금 보유에 대한 얘기를 계속 뭐 방송에서도 그렇고, 어, 이 시간을 통해서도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그만큼 현금이 지금 현재 가장 좋은 재산이고 눌림목 떨어질 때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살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현금 확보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 저항 버팀목 떨어졌으니까 일단 이천이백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지지는 이천백육십팔 포인트, 어제 이탈이 나왔지만 이천오십 포인트까지, 이천백오십 포인트까지, 어, 아래로 떨어졌지만 저는 이 지지 버팀목이 아직 이천백육십팔 포인트에 유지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대를 좀, 이 포인트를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역시 어제 좀 많이 떨어졌긴 했지만 다시 오늘 좀 육백육십 포인트대를 회복해놓고, 어, 확인하는 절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항은 육백칠십 포인트, 지지는 육백오십이 포인트, 육백오십일 점 팔 포인트 정도 되는데 한 그 포인트대를 잘 확인하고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수 차트는 크게 딱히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던 흐름에서 갑자기 어제 하루 빠졌었기 때문에, 어, 지수는 요 정도, 어, 시황으로 끝내도록 하고요. 어, 이어서 제가 어, 관심 있게 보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부엉이 골든봉을 잡아라. 골든봉 top pick 종목입니다. 어, 에스퓨얼셀, 뭐 수소차 관련주죠. 뭐 세계 최초 모멘텀도 가지고 있고, 어, 작년 시월 상승 이후에 시간 조정이 이제 끝자락에 다 왔다. 어떤 수렴 형태를 좀 보여주지만 약간 한 단계 좀 떨어지는 조정 흐름을 두 번 거치고 방향전환 시점이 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 저, 최근에 나왔던 저점을 손절로 짧게 잡고 단기 트레이딩 대응이 가능한 영역에 있지 않나라고 판단이 되고, 우리 시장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에스퓨얼셀도 역시 상장 이후에 어, 저점을 좀 만들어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대응이 가능하지 않나라고 판단이 되고요. 저는 충분히 매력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차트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퓨얼셀 역시 뭐 수소 테마라는 건 다들 알고 있고요. 작년 십이월 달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어, 신저가를 최근에 팔월 달에 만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저점 확인이 됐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흐름에서 시월 달, 어, 일 년 그리고 육 개월 정도 가고 있는 흐름인데, 뭐 이 정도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이후에 저점이 만들어졌다. 쌍바닥 개념 만들어졌고 이 지지대를 좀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지 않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 차적으로 여기서 박스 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가 뭐 박스권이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이런 상태로 가고 있던 추세가 무너지면서 이 구간 자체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여지는데, 여기가 무너졌었죠. 여기가 무너지면서 떨어졌었는데, 떨어지고 이 차적인 지지가 아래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하락보다는 뭐 추가적으로 이 저점의 추세를 지지받을 수 있겠지만 이 자리 정도면 충분히 내려왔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서 추가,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데, 이번에 상승이, 어, 이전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도 판단이 되고요. 여기를 돌파하는, 어, 강하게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엠파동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말 그대로 수소차 모멘텀이 한번 시동을 걸어주면은 가능하겠지만 에스퓨얼셀이 가지고 있는, 어, 또 다른 매력에 상승도 가능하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항대로는 만 팔천오백 원대가 저는 지지 만 팔천 원 초반대가 지지대로 앞서 제가 한번 방송에서 추천을 했었는데, 이 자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 자리 돌파 중요하겠죠. 지금 현재 상단 추세대랑 맞물리는 자리에 있고 조정은 충분히 나왔고 상승만 이어진다면 이 자리에 저항받고 떨어지기보다는 전 돌파가 나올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목표가를 조금 위쪽으로 잡겠습니다. 직전 고점이 이만 이천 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뭐 윗꼬리 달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좀 욕심을 한번 내볼 수 있는 영역이지 않나라고 판단이 되고, 그 위로 돌파가 나왔을 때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뭐 이만 칠천 원까지도 한번 스윙 대응으로 단기, 단기라고 하면 삼 개월 정도는 봐야 됩니다. 삼 개월 이상 정도 생각을 하면서, 어, 저가 손절을 잡으면서 손절했다가 다시 또 올라오면 재매수 관점으로 보고, 떨어질 때 사는 게 아니라 이 가격이 이탈했다 다시 올라올 때 그 돌파 시점에서 다시 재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이 최근에 나왔던 저점을 손절로 대응을 하시면서 한번 보신다라면은 충분히 매력 있는 어, 종목이지 않나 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잘 판단하셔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한 종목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다른 측면이긴 하지만 삼화콘덴서입니다. 업황 회복, 엠엘씨씨 업황이 조금 긍정적인 요인이 보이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 이 초기 때 일 분기 때나 이때는 조금, 어, 이 단기 추세를 좀 유지할 것 같다라는 흐름이 예상이 돼서, 어, 아직까지 추가적인 반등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차트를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 삼화, 어, 삼성전기도 잘 가고 있고요. 흐름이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다라는 측면이 있고, 삼화콘덴서 같은 게 워낙 최근 조정 흐름에서, 어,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뭐 크게 보면은 저는 이 자리, 이 자리 최근에 나왔던 짧게 수렴 형태로 조정을 줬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 수렴 자체가, 어, 저는 이때부터 이렇게 여기가 수렴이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 흐름의 수렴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말 그대로 추세 전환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위로 올라간다라는 추세가 있는데 저항대가 조금 더 위쪽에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이상 최근에 이 저항대 가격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가격대 굉장히 무거운 가격대였거든요. 이 가격대 정도가 굉장히 무거운 가격대였는데 한번 지지도 보여줬고, 어, 그리고 위쪽 방향 전환을 했고, 최근에 나왔던 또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이 가격대도 현재 돌파를 오늘 했기 때문에 저는 떨어지더라도 지지가 나오면서 또 다 재차 이 추세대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한 육만 천 원대 정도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 어, 한 십 퍼센트 이상 정도 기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삼화콘덴서는 분할 매수 접근으로 여기 아래가 떨어지더라도 오만 원 초반대, 오만 이천 원 정도면 좋겠네요. 오만 이천 원부터 해서 오늘 자리까지 포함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신다라면은 목표가는 육만 원, 육만 얼마죠? 육만 칠천 원대인가요? 아, 육만 칠천 원 너무 높네요. 한 육만 천 원대 요 정도 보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기대 수익 가져가는 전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 불안 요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단기로 끝날 수도 있지만 말 그대로 잠재적인 리스크가 해결되는 부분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긍정으로 볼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악재로 작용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빠질 때 사는 전략으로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올라가는 거 따라가는 것도 좋지만 그 따라가는 거는 안전한 종목, 추세가 이어지는 중, 삼화콘덴서 같은 이런 안전한 종목들, 어, 실적적으로나, 어, 수익 구조가 좀 안전한 종목들을 추세 돌파가 나온 상단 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목표가가 좀 잡혀져 있는 종목들 위주로 대응하시고, 아닌 이상은 눌림목, 특히 급등주 따라 하시는 분들 많이 깊게 빠질 때 그 눌림목에서 짧게 기술적 반등을 대응하는 전략으로 보시는 게 안전하다. 이렇게 마지막 코멘트를 남기고 오늘 황금부엉이 골든픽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시간, 어, 성공 투자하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